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저희 스튜디오 앞에서 인사드립니다. 아, 구름 한번 보십시오. 저 파란 하늘과 저 하얀 구름. 하지만 어제는 벌써 첫눈이 내려서 이제 곧 정말 겨울이 올 것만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포르쉐 전 차종이 전부 인기가 와, 어마무시하죠. 마칸, 카이엔, 파나메라 718 정말 무시무시한 대기를 보여주고 있고, 이 원인에는 반도체 수급 부족도 있지만 최근에 벤츠, BMW로는 럭셔리에 대한 마음을 채워주지 못해서 더욱더 높은 등급의 브랜드를 원하시는 분들이 찾는 바로 방패마크의 상징, 바로 포르쉐입니다. 그래서 오늘 차량은 바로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마칸 카이엔 인기에 버금가는 이 날렵한 디자인을 갖춘 바로 포르쉐 파나메라, 그것도 페이스리프트된 하이브리드 차량, 바로 한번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S클래스는 너무 나이 들어 보여서 싫다. 그렇다고 뭐 GT43이라든가 CLS 53은 조금 하시는 분들의 정말 대안으로 이거만한 차량이 없죠. 포르쉐 파나메라 특히 4 인기가 많고요. 여기다가 바로 전기 모터를 달아서 출력까지 더욱 업그레이드하고 연비도 향상시킨 바로 포르쉐 파나메라 하이브리드입니다. 제가 또 이 차량 6월 달에 젯 블랙 차량으로 출고 리뷰 한번 인사드렸는데요. 오늘은 깔끔한 화이트입니다. 그러면 또 어떤 우리 고객님이 저와 이 차량을 진행하셨느냐 하면요, 우리 대표님께서는 대전에 거주하시는 또 대표님이신데 처음에 우리 대표님과 인연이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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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지기 시작하는 바로 6월이었습니다. 지금 촬영일 현재 11월이니까 무려 5개월 전에 첫 인연이 되었는데 그때부터 스탁 구하기 시작했는데 진짜 스탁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다가 7월 달에 하나 딱 또 보여드렸거든요. 은색. 아, 근데 또 색깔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한번 퇴짜를 칼같이 제가 당했죠. 그 이후에 스탁이 거의 안 나오고 뭐 파나메라 이기제큐티브 뭐 이런 부분들 보내드렸더니 그것도 다 컷 당하고 7월, 8월, 9월, 야, 이제는 이거 포기해야겠다. 우리 대표님도 이제 마음이 변심하지 않으셨을까. 하지만 그때 바로 거짓말같이 10월 달에 차량이 하나 딱 뜬 겁니다. 대표님, 배기 옵션 들어간 파나메라4 하이브리드 화이트 하나 떴습니다. 오, 괜찮다며. 좀 시트 색상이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옵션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바로 콜 해주셔가지고요. 야, 또 10월달 또 한참 심사 이런 거 기다리고 입항까지 기다리고 PDI 기다려서 이렇게 출고하는 오늘의 차량. 와, 진짜 와, 너무 너무 출고가 어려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5개월여 만에 소개해드리는 바로 파나메라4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내외관 간단 리뷰, 그리고 차량처럼 또 그래도 구할 수 있는 스탁, 그리고 이 차량에 진행한 서비스까지 제가 또 한 번에 안내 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 파나메라에 대해서 빨리 구하고 싶으시고 좀 출고 받기 원하시는 분 끝까지 한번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 차량가가요 1억 6,620만 원인데 뭐 깡통이 그렇다는 거고요. 이 차량을 절대 깡통으로 타시는 분은 없죠. 뭐 이 PDLS 플러스, 이거는 플러스 들어갔습니다. 최근에 이 옵션이 들어가지 않는 스탁을 좀 빨리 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요. 혹시나 PDLS 플러스까지는 필요 없고 그냥 일반 PDLS 정도까지만 있어도 난 괜찮다 하시는 분들, 대신에 차를 좀 빨리 받기 원하시는 분은 바로 문의주시면 제가 한번 빠르게 섭외해 보겠고요. PDLS 플러스까지 들어간 바로 옵션가가 약 2천만 원 정도 들어갔으니까 총 차량가는 1억 9천 정도 되는 알짜 옵션 차량입니다. 제가 초반에 이 차량 페이스리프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야, 진짜 포르쉐는 풀 체인지가 되던 어디가 바뀌었다는 건지 진짜 숨은 그림 찾기처럼 찾아야 되는데요. 이번에도 보니까 이 범퍼 모양 조금 바뀌고, 그리고 이 사이드 리피터 여기 지금 깜빡이 들어오는 부분 여기만 뭐 추가되고 뭐 그런 부분만 좀 바뀌었고요. 양쪽에 요 동그란 레이더가 딱 두 개 달려 있는데 이거를 보면은 아, 이 차량에는 바로 ACC 옵션이 들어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모트라인이라는 제가 채널을 봤는데 그 채널에서 911이라는 차를 평가하면서 정말 외계인을 갈아다가 정말 만들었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정말 이 파나메라 디자인도 보면은 야, 진짜 이 포르쉐 디자인은 도대체 누가 이렇게 만들었을까? 정말 이 브랜드만이 갖고 있는 이 아이덴티티가 너무나 넘쳐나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 포르쉐 인기가 점점점 더 높아가는 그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이 하이브리드를 증명하는 이 레터링, 이 하이브리드라는 또 형광색 레터링과 함께 또 휠 쪽으로 넘어가시면 이 차량에는 바로 21인치 스포츠 디자인 휠이 들어가 있는데 역시 이 형광색 캘리퍼를 통해 이 차량이 하이브리드 차량임을 알 수 있죠.
야, 진짜 이거는 세단인데 특히 이 뒤태를 이렇게 뽑아냈는지, 뭐 제가 840i 출고하면서도 와 뒤태 멋있다, GT43 출고하면서도 오 이쁘다, CLS53 멋있다 했지만 역시 포르쉐의 이 일자형 테일 램프를 포함한 이 두툼한 볼륨감 있는 스포츠백 뒤태는 야, 넘사벽 바로 그 자체네요. 자, 차량 안에 들어갈 건데 이 포르쉐를 더럽히기 싫어서 신발까지 벗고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지금 여러분 처음부터 이거 시동이 계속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여기 계기판 다 불 들어와 있고 지금 후방 카메라 이런 거 다 불이 들어와 있는데, 왜냐? 시동이 걸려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아무런 소음이 들리지 않는 정숙성을 또 자랑하고 있습니다. 포르쉐 특유의 이 원이 5개인 계기판, 그리고 큼지막한 센터스펙 디스플레이, 하이 글로시한 또 이 대시보드 트림, 야, 이 쫙 오는 이 공조 버튼과 기어 노브까지 그냥 나는 포르쉐라는 게 물씬 느껴지고요. 거기다가 바로 이 스포츠 시트 보이십니까? 진짜 여기 머리까지 제가 얼마 전에 RSQ8 출고했는데 모양이 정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진짜 이거 무슨 서킷에 나가는 그런 시트 아닌가요? 여기 또 이 헤드레스트에 포르쉐 음각 마크까지. 야, 진짜 환상. 진짜 이거야말로 포르쉐 바로 그 자체죠. 파나메라 뒷자리입니다. 제가 파나메라 간만에 또 뒷자리 타보는데요. 이 차량이 의외로 이 세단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특히 패밀리용으로 괜찮은 이유가 안에 이 시트는 여기 4인승이지만 legroom이 꽤 넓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 의외로 이 뒷도 reclining이 돼 있습니다. 이게 딱 뒤로 제껴지면 S클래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E클래스 이상보다 훨씬 편하고요. 진짜 이거 좌석 이 착장감이 괜찮거든요. 그리고 헤드룸도 낮지가 않아요. 그래서 또 약간 세단 좋아하는 이 아이가 한 2명 정도 있는 집에서는 이 차량 진짜 그래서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야, 우리 대표님이 이 차량 고른 이유는 역시 스포츠 배기까지 들어가 있고 뒤에는 스포츠 테일파이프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고르셨는데, 제가 또 이거 창 해서 막 붕붕 하기는 좀 그렇고 해서요. 이 옵션이 들어가 있던 것만 알려드리겠고요. 아까 ACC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통풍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시스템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해서 옵션가 약 2천만 원에 총 차량가 1억 9천 정도의 바로 알짜 옵션에 바로 파나메라4 하이브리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컨셉이 원래 차 빨리 드리는 컨셉인데 요즘 포르쉐는 진짜 힘들더라고요. 뭐 카이엔도 그렇고요. 뭐 마칸 이제 나오려면 정말 까마득하고, 하지만 시간 좀만 주세요 진짜. 그래도 포르쉐 매장에서 1년 1년만 기다리보다 훨씬 짧지 않습니까? 3개월 그 정도 되면 제가 충분히 뭐 웬만큼 섭외 가능하니까요. 그래도 이 정도 옵션 들어간 차량 원하시면 말씀 주세요. 그러면 차량만 빨리 드리면 끝이냐? 아니죠. 이 차량처럼 고급 솔라가드 프리미엄 썬팅 더 LX의 퀀텀 또는 뭐 티타늄 이런 것과 함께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PPF, 홀매트, 그리고 안에는 기타 출고 용품까지 가득가득 해드리니까요. 자, 차만 빨리 드리는 거 아니라 서비스까지 풍성한 저 리스왕 김팀장 여러분께 제 모든 걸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파나메라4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재고도 없지만 제가 좀 최대한 빠르게 섭외해드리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